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일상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. 요새 날씨가 너무 춥지 않나요? 겨울이라 그런지 몸도 찌뿌둥하고 피부가 너무 건조해. 화장하면 코랑 볼이 다 뜨고 세안하고 나면 피부가 거칠거칠해. 그러던 와중에 제가 좋은 기회로 제품 하나를 받게 되었는데 이 주 정도 사용해본 결과 주변에서 피부 톤이나 결이 되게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제 피부 타입은 건성이고요. 많이 예민해요. 전날 잠을 잘 못 잤다거나 안 맞는 스킨케어를 사용하게 되면 다음날 피부가 빨갛게 올라오고 좀 트러블이 나고 그럽니다. 또 세안하고 나면 수분크림을 바로 발라주는데 수시로 발라야 할 정도로 너무 건조해요. 피부가 찢어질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 모든 걸 해결해줄 아이가 바로 짜잔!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, 여러분? 저분자 콜라겐과 피부결 개선에 도움이 되는 율무씨 추출물을 통해 만들어진 제품으로 스크럽제나 클렌징으로는 제거가 안 되는 각질층까지 완벽하게 제거해주는 크림입니다. 묵은 각질과 피지를 탈각시키고 피부를 촉진시켜서 피부결 개선에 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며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성분만을 사용하여 저처럼 예민한 피부도 좁쌀 여드름이라는 게 모공 사이에 있는 피지가 잘 배출되어야 하는데 노폐물로 인해 배출이 되지 않거나 각질이 모공을 막고 있으면 생기게 돼요. 그래서 모공 속 노폐물이나 각질이 쌓이지 않도록 평소에 관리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우리가 각질 같은 건 디바이스나 스크럽제를 이용해서 제거를 할 수 있지만 겉에 있는 것만 제거해줄 뿐 모공 사이 하나하나 제거해주진 못해요. 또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기기가 더 큰 자극이 될 수 있어요. 율무가 피부를 되게 매끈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더라고요.
충분한 보습감을 부여하고 칙칙해진 피부를 환하고 윤기 있게 해줄 뿐만 아니라 오래된 각질층까지 제거해줘서 피부를 건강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시중에 곡물팩 이런 거 많잖아요. 근데 곡물팩을 하게 되면 이게 내 피부에 흡수가 되고 있나 느낌도 잘 안 날 뿐더러 씻어내야 한다는 그 번거로움이 있어요. 약간 귀찮거든요, 솔직히. 그래서 이런 점을 이용해 만든 게 순열크림입니다. 정확한 제품명은 순열크림이지만 요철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서 요철크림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이제 세안을 다 했고
잠깐! 다 멈춰!
수분크림을 바로 발라줄게요.
다 집중해야 돼. 누구 하나가 물을 흘리는 사람.
The next day.
눈이 많이 왔어요, 여러분. 나 올해 눈사람도 안 만들었는데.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안나라라라라. 안녕하세요. 지금 핸드폰 가게를 가고 있어요. 카메라가 조금 깨졌기 때문에. 요새 독감도 유행이고 코랑 목이 건조하기도 하고 마스크를 쓰고 나왔어요. 사실 화장을 안 해서 그런 것도 있어. 지금 세수하자마자 바로 나왔거든요. <laughs> 일단 오늘 이틀째가 됐는데 어떠냐면 좀 화장을 아무튼 오늘 바르고 한 일주일 정도 발라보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눈이 세 개야 지금. 여러분 이거 너무 낭만 있지 않나요? 저는 이제 오늘 이 크림을 바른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한번 발라줄게요. 아, 맞박이가. 헉! 이게 엄청 보습력이 짱이거든요? 그래가지고 조금만 발라도 피부가 미끄덩거려. 근데 올 겨울엔 근데 스케이트를 못 타가지고 빨리 타러 가야 되는데 그 한강공원에 썰매 탈 수 있게 지금 해놨대요. 그래서 여러분도 빨리 타러 가세요. 아니, 타러 가지 마세요.
문제에 대해 말해주는데.
오늘도 저는 크림을 발랐고요. 지금 좀 가라앉은 것 같아요. 트러블이나 이런 거 봤을 때. 근데 지금 사 일째인데 한번 일, 삼 일 더 발라보고 생생한 후기 남겨.
이들에게는 생소한 이름이었고.
The next day. The next day. Several days later.
우리가 각질 같은 네.